정말 우리가 그것을 모든 일을 하나님이 하심을 믿고 긍정적으로 모든 일을 대한다면 친구들, 어떤 사람들의 비난도 우리가 뭐요? 나를 변화시켜 나갈 수 있는, 나를 세워나갈 수 있는 그러한 도구가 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오늘 음, 욥기 이십삼 장에 보면 아, 욥은 굉장히 큰 음, 고난 속에 처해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 세상 속으로, 세상적으로도 모든 것을 잃었고 또 영적으로도 아, 지금 어찌 보면 좀 아, 네, 침체기에 빠진, 아, 하나님 앞으로 가도 하나님을 배울 수 없고 옆으로 가도 하나님을 배울 수 없는, 네, 그런 영적 침체기. 그러면서도 뭐요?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 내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워 이렇게 고난 속에 있어서 나의 모든 것이 정말로 절망적이지만 하나님만은 나의 길을 아시나니 그가 나를 이렇게 단련하신 후에 나를 정금 같은 존재로 만들어 주실 것이다 라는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네, 처음 욥을 보면 정말로 그에게는 고난이라는 단어가, 그에게 고통이라는 단어가 어울리지 않는, 어울릴 것 같지 않은 그런 사, 사람이었던 것을 봅니다. 네. 자, 열 명의 자녀와 많은 재산과 그리고 넉넉한 인품과 학식으로 아, 정말로 이렇게 동방에서 가장 큰 자라 일컬음을 받았던 그, 그였습니다. 아, 모든 사람들이 봤을 때, 야, 욥이 망하? 아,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욥이 어려움에 처해? 그럴 수 없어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렇게 고난과 거리가 멀 것 같던 욥에게 정말로 상상할 수 없는 큰 고통이, 큰 고난이 찾아왔던 것을 보게 되죠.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듯한, 아니 그보다 더 심한 고통이 또 고난이 그의 삶에 자리 잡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욥에게 이러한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음, 그런데 우리가 욥기서를 읽다 보면 자녀가 죽은 것, 그리고 욥의 몸에 악창이 나서 고통스러운 것, 그리고 부인이 그를 하나님을 욕하며 죽으라고 하면서 떠났던 것, 이것만이 욥의 고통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욥기서를 읽으면 하나님과 대화하기 전까지 그에게는 끝없는 고통의 연속이었던 것을 보게 돼요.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 정말로 한 번의 고통 또 한 번의 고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고통이 끝나는 듯하면 또 고통이 찾아오고 고난이 끝날 것 같으면 또 다른 고난이 찾아오는, 예, 이렇게 파노라마와 같은 연속적인 고난이 우리의 삶 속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왜 파노라마와 같이 연속적인 그런 고난을 우리 앞에 펼쳐 놓으셨을까? 왜 우리에게 이런 고난을 주실까? 우리가 우리 앞에 다가올 수 있는 이러한 고난과 또 그 고난 속에서 우리가 어떠한 하나님의 은혜를 느낄 수 있는지, 체험할 수 있는지 오늘 우리 함께 상고해 보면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욥에게 찾아온 고난은 어떤 고난입니까? 육체의 고난입니다. 육체적 고난이 그에게 찾아왔어요. 어느 날 마귀가 하나님 앞에 옵니다. 하나님이 욥을 자랑해요. 야, 내가 보니까 욥만한 사람이 없어. 마귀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니, 하나님, 욥이 하나님을 섬기는 게 괜히 하나님을 섬깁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정말로 울타리와 같은 물질, 그리고 열 명의 자녀 이런 거 주셨으니까 그거 하나님 섬기는 거 아닙니까? 이거 뺏어가면 하나님 원망할 겁니다. 하나님, 그래, 그럼 한번 뺏어봐. 그러나 그의 목숨만은 건드리지 말어. 그래서 열 명의 자녀와 모든 재산을 뺏어가죠. 그때 욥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 하나님만 찬양을 받으실지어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자, 딱 다시 마귀가 또 하나님 앞에 갑니다. 야, 봤지? 너 다 뺏었어도 욥이 날 원망하지 않잖아. 정말 그래도 그 속에서 믿음을 지키잖아. 그러니까 또 마귀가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 그가 건강하니까 다시 일어설 수 있지 않습니까? 다시 일해서 다시 부를 만들어, 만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건강 뺏어가면 아마 하나님 욕할 겁니다. 그래? 그거 한번 또 해봐. 그래서 또 건강마저 뺏어갑니다. 자, 이렇게 욥에게 정말로 모든 재산과 또 자녀와 자신의 건강마저 뺏어가는 이런 육체적 고통이 이렇게 찾아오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가장 먼저 올 수 있는 고난이 무엇일까요? 바로 육체적 고난입니다. 우리가 매사 왜 힘들어요? 힘든 이유가 뭘까요? 네, 육체적으로 힘들기 때문에 그래요. 육체적으로 아프기 때문에 그래요. 아, 우리가 육체적, 우리가 육체가 편안하면 아, 뭐 그렇게 큰 고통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코로나십구가 이렇게 정말로 판을 치고 있지만 오늘 우리는 그 코로나에 감염되지 않아서 그 코로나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는 몰라요. 그죠? 남의 이야기 같습니다. 하지만 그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사람들이 어떨까요? 정말 그들은 생사를 오고 가는 그런 극한 고통 속에서 지내고 있는 거예요. 이런 아, 육체적 고통이 바로 우리에게 가장 먼저 찾아오게 되고 그 육체적 고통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우리는 어때요? 때로는 그 육체적 고통으로 인하여 좌절하고 낙심하고 낙망하고 믿음을 버리고 하나님을 마귀의 유치 정말로 유혹처럼 마귀가 정말로 장난했던 것처럼 그가 그에게 육체적 고난을 가하면 그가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원망, 원망할 겁니다. 자, 이게 뭐야? 육체적 고통을 통한 음, 결과라는 거죠. 아, 그러나 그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라는 거야. 아, 마귀의, 마귀는 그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것을 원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그러한 극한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지킬 것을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욥에게 그런 고난을 허락한 이유는 뭘까요? 그에게 그런 고난이 와도 욥은 나를 배반하지 않아. 그는 나를 버리지 않아. 라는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허락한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에게 육체의 고난을 누가 줍니까? 마귀가 우리에게 주잖아요. 그렇죠? 그 고난이 오게 될 때 마귀는 우리를 뺏어, 우리의 영혼을 뺏어가기를 원하지만 하나님 뭐요? 그 고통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가 뭐요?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어떤 존재로? 바로 욥의 고백처럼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 같은 존재로 나올 것을, 그러한 아, 존재가 되기를 원하고 있음을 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육체적 고통, 이것은 왜 주느냐? 우리를 단련하시기 위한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어렵게 하는 그런 육체적 고통이 우리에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 고통을 견딜 수 있어야 돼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십자가를 지셔야 하는 그런 아, 고난에 봉착했습니다. 아, 예수님도 갈등하셨잖아요. 그죠? 예수님도 고민하셨습니다. 하나님, 정말 이 잔 내게서 좀 옮겨 주옵소서. 그것을 몇 번이나 기도하셔요? 세 번이나 기도하셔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 짊어질 것을 요구하셨고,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우리가 고난을 당할, 우리가 육체적 고난이 나에게 찾아왔을 때 그 고난 속에서 무엇을 발견해야 되냐? 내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 하나님의 뜻을 찾아낼 수 있어야 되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서 오늘 욥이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했듯 오늘 우리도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의 존재를 정과 같은 존재로 변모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욥에게 찾아온 두 번째 고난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의 삶에 대한, 그의 행위에 대한 비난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고난이 찾아왔을 때, 그에게 그런 어려움이 찾아왔다고 했을 때 그 소문을 들은 친구들이 찾아오죠. 야, 이 친구들이 찾아옵니다. 아, 찾아온 이유는 뭘까요? 위로하고자. 그에게 정말로 그 힘든 욥을 위로하기 위해서 찾아온 거야. 우리가 아픈 사람이 있을 때 병문안합니다. 왜 병문안합니까? 그 아픈 사람 찾아가서 병문안함으로써 힘을 얻고 다시 일어서라고, 그 빨리 예, 쾌차해서 정상적인 삶으로 돌아오라고 병문안하는 거지, 병문안 가갖고 너 죽어! 이렇게 해서 찾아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데 위로하기 위해서 찾아온 이 세 친구가 어떻게 했습니까? 위로한 게 아니었어요. 위로가 아니었어요. 너 잘못했잖아. 네가 잘못한 거기 때문에 네가 이 어려움이 온 거잖아. 그래 빨리 그 네가 뭘 잘못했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그거 하나님 앞에 회개해. 욥이 아, 나 잘못한 거 없는데. 아니야, 네가 분명 잘못한 거 있어. 그러면서 사사건건 말꼬리 잡으면서 뭐요?
거의 욥기가 끝나갈 때까지, 엘리후가 나타나기 전까지 거의 삼십 장까지인가요? 지속적으로 욥을 비난합니다. 자, 이렇게 욥에게 이런 욥의 삶에 대한 뭔가 네가 과부들을 괴롭혔고 고아들을 힘들게 했고 여러 사람들을 힘들게 한 결과 그런, 그런 것 때문에 네게 이런, 이런 게 오는 거 아니겠니? 그러니 너 그거 한번 살, 그런 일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살펴봐 하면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비난하잖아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내 행위에 대한 이런 비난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비난, 물론 비난, 비난, 우리가 비난받을 때 기분 나빠요. 그죠? 아, 기분 안 좋고 정말로 참 짜증나고 힘들고 그래요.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야, 이게 하나님께서 이게 괜히 세 친구들을 보내신 게 아니구나. 뭐 욥을 비난하기 위해서, 욥을 절망시키기 위해서 보낸 게 아니구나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뭐냐면 욥이 어려움을 처했습니다. 처했습니다. 부인마저 뭐요? 너, 너 이런데도 하나님 경외해? 하나님 욕하고 죽어? 이래요. 그런 가운데 욥의 세 친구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세 친구가 찾아왔을 때 욥이 한탄하는 게 있어요. 하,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며 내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걸. 어머, 내가 태어날 때 어머니의 무릎이 나를 받지 않아서 내가 땅에 떨어져 죽었으면 이 꼴 안 봤을 텐데 하면서 한탄합니다. 자, 지금 욥은 뭐예요? 굉장히 절망적이었습니다. 굉장히 힘들었어요. 차라리 정말 죽고 싶었어요. 음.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택하는 게 뭡니까? 극단의 선택이에요. 어찌 보면 욥도 극단의 선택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욥, 욥의 세 친구들이 가서 욥을 비난하죠. 너 잘못했잖아. 아니야, 나 잘못한 거 없어. 그래서 뭐요? 자신이 잘못한 게 없다고, 자신이 의롭다고, 자신은 결단코 정, 정직하고 신실하다고 자신을 변호해 갑니다. 자신의 의를 입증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면서 뭐요? 그 이후로는 뭐요? 왜 내가 태어났지? 왜 내가 이렇게 힘들, 저거지? 그러면서 자기 생일을 저주하지 않아요. 극단의 생각이 없어졌어요. 뭐야? 오직 자기의 의로움만을 입증하려고 노력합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를 비난하시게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 같아요. 물론 그 어려움을 대하는 음, 어떤 우리의 태도에도 태도의 문제의 결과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정말 우리가 그것을 모든 일을 하나님이 하심을 믿고 긍정적으로 모든 일을 대한다면 친구들, 어떤 사람들의 비난도 우리가 뭐요? 나를 변화시켜 나갈 수 있는, 나를 세워나갈 수 있는 그러한 도구가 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욥은 극단의 삶에서 뭐요? 정말로 자신의, 자신의 정직함을, 자신의 의로움을 인정하는 그러한 긍정적인 그런 생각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오늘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로 세상 사람들이 나를 비난할지라도 그 비난 때문에 우울해하고 그 비난 때문에 좌절하는 삶이 아니라 그 비난을 통해서 뭐요? 오늘 욥처럼 자신을 더 든든히 세워가는 그런 사람으로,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변모해 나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욥에게 찾아오는 세 번째 고난은 무엇이냐면 그의 말과 행위에 대한 책망입니다. 꾸짖음입니다. 아, 이것은 바로 뭐냐면 아, 영적, 하나님의 꾸짖음이에요. 그의 영적, 그러니까 아, 육체적 고난과 그 다음에 두 번째 행위는 뭐요? 아, 아, 정서적 고난이라면, 아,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하나님은 뭐요? 우리에 대한 영적 고난이죠. 예, 자기의 의로움만을 주장하다 보니까 뭐야? 어찌, 어떻게 보면 좀 도가 지나쳐갔어요. 그래서 마치 자기가 하나님 뭐냐, 하나님보다 더 의로운 것인 양 자신의 잘못이 없음을, 아, 하나님이, 하나님이 잘못 착각해서 다 자기를 심판했다고 이렇게 얘기할, 음, 얘기가 흘러갈 만큼 이렇게 예, 변모해 가죠. 자, 그렇게 잘못된 방향으로 또 어떻게 보면 자신의 지나친 자신을, 자신의 의로움을 주장하다 보니까 이렇게 잘못되어가는, 음, 그런 욥에 대한 말, 그리고 그의 생각에 대해서 하나님이 꾸짖으셔요.
자, 그런데 음, 저는 욥이 좀 대단한 게, 음, 우리 사람들은 어때요? 대부분이 참 내가 의롭다고 생각하면, 자신 정직하다고 생각하면 아, 다른 사람이 말이 들어오지를 않습니다. 예, 자기의 잘못에 대해서 정말 인정하지 않는 삶은, 그런 사람은 뭐요? 나중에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예, 자기의 잘난만 주장하면 뭐요? 이 사람들이 뭐요? 아이, 저 사람은 도대체 뭐, 어, 다른 사람은 다 잘못됐고 자기만 옳아. 아, 이렇게 되면 사람이 가까이 오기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지금 음, 아, 우리 그, 이 정부가 아, 사람들에게 음, 그 비난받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지금의 이 정부는 과거의 정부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지체 없이 사과를 합니다. 그런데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는 결코 사과하는 법이 없어요. 예, 지금 같은 경우도 아, 아, 코로나 백, 코로나 저거 되는데, 예, 백신이 예, 수급이 지금 원활하지 않습니다. 모더나가 수입이 들어오려다가 절반밖에 못 들어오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 이, 이 차 접종을 못하고 일 차 접종을 집중하려고 한다고 이렇게 하는데, 그거에 대한 사과가 전혀 없어요. 이렇게 어, 거리두기, 거리두기 사 차 거리두기 이 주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또 거리두기 그 사 차, 사 단계를 또 뭐요? 더 연장하려고 합니다. 그럼에 대해서도 뭐요? 정부에 대해서 정부가 사과하는 법은 없어요. 오직 누가만 사과해요? 질병본부 관리청장 정은경만 나와서 사과합니다. 정부의, 정부는 전혀 사과를 안 해요. 자, 이런, 음, 이런 잘못된 음, 모습 때문에 뭐요? 네, 책망을 듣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잘못했어요. 그럼 잘못했다고 하나님 말씀하시면 어떻게 돼요? 자기 잘못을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오늘 욥은 어떻습니까? 욥은요, 하나님이 질책합니다. 너 잘못됐어. 그러니까 욥은 지체 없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가 스스로 깨달을 수 없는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 없는 일을, 헤아릴 수 없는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스스로 한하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라고 하면서 자신의 잘못, 내가 스스로 알 수 없는 일을 말했고 내가 스스로 깨달을 수 없는 일을 말했어. 그러니 하나님, 그런 일을 내가 스스로 한하고 내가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오니 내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그렇게 회개하니까 하나님 어때요?
그의 죄를 용서해 줍니다. 그리고 그에게 뭐요? 오히려 갑절의 축복을 부어주시잖아요. 정말로 욥의 고백처럼 정말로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 같은 존재로 나오겠나이다 라고 고백했는데, 오늘 욥은 뭐요? 정말로 그의 고백대로 정말 하나님의 그 연단을 겪은 후 이렇게 정금 같은 존재로 변모되었음을 보게 되죠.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이렇게 욥에게 다가왔던 고난처럼 육체적 고난이, 우리의 행위에 대한 비난이, 우리의 생각과 말에 대한 그런 꾸짖음이 우리 앞에 다가오게 됐을 때 오늘 우리는 그 앞에서 겸손히 무릎 꿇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써 오늘 욥처럼 정말 하나님의 단련하신 후에 정금 같은 존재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거듭나는 존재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